프레드 아스테어는 1899년 미국 네브라스카에서 태어난 안무가, 가수 및 배우입니다. 그는 종종 역사상 가장 위대한 대중음악 댄서라고 불립니다. 그는 아카데미 공로상, 3개의 프라임타임 에미상, 영국 아카데미상, 2개의 골든 글로브상, 그리고 그래미상 등 수많은 찬사를 받았습니다. 그는 1973년 링컨 센터 영화협회 헌정, 1978년 케네디 센터와 1980년 미국 영화연구소의 공로상을 수상했고, 1989년에는 텔레비전 명예의 전당에 그 이름이 등재되었습니다. 그의 연극, 뮤지컬, 영화 및 텔레비전 경력은 76년에 이릅니다. 그는 10개 이상의 브로드웨이 및 웨스트엔드 뮤지컬에 출연했으며 31편의 뮤지컬 영화, 4개의 텔레비전 스페셜, 그리고 수많은 음반을 제작했습니다. 무용수로서 그는 묘한 리듬 감각, 창의성과 지칠 줄 모르는 완벽주의로 유명했습니다. 그의 가장 기억에 남는 춤 파트너는 10개의 할리우드 뮤지컬 영화에서 공동주연을 맡은 진저 로저스였습니다. 그와 진저 로저스는 1935년 톱 햇, 1936년 스윙 타임, 1937년 Shall We Dance에 함께 출연했습니다. 그의 명성은 1942년 스윙 호텔, 1948년 이스터 퍼레이드, 1953년 밴드웨곤, 1957년 환희 페이스, 실크 스타킹과 같은 영화에서 성장했습니다. 미국 영화연구소는 그를 클래식 할리우드 영화의 다섯 번째로 위대한 남성 스타로 선정했습니다. 그러나 극도로 사적인 그는 할리우드 사교장에서는 거의 볼 수 없었습니다. 대신 그는 여가 시간을 가족과 경마, 드럼 연주, 작곡, 골프 등의 취미에 바쳤습니다. 그는 데이빗 니븐, 랜돌프 스콧, 클라크 게이블 및 그레고리 펙과 좋은 친구였습니다. 그는 80대까지 신체적으로 활발하게 활동했는데 70대 후반에 스케이트보드를 타기 시작했고 78세에 그는 차도에서 스케이트보드를 타다가 왼쪽 손목이 부러졌습니다. 항상 완벽하게 알려진 그와 캐리 그랜트는 미국 영화에서 가장 옷을 잘 입는 배우라고 불렸습니다. 그는 그의 트레이드마크인 모자, 흰 넥타이 등 말년에도 남성 패션 아이콘으로 남아 있었습니다. 그는 1933년 25세의 필리스 포터와 결혼하여 두 자녀를 낳았습니다. 그의 아들인 프레드 주니어는 아버지와 함께 1969년 마이다스 런에 출연했으며 나중에 전세 비행기 조종사이자 목장주가 되었고 딸 아바는 아버지의 유산 홍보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의 아내 필리스는 1954년 46세의 폐암으로 사망하였고 1980년 81세에 그는 승마기수 출신의 로빈 스미스와 두 번째 결혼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1987년 6월 22일 88세의 폐렴으로 사망했습니다.